발아 조건이 중요한 이유. 씨앗마다 발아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빛이 있어야 발아하는 씨앗, 빛을 차단해야 깨어나는 씨앗, 빛과 관계없이 발아하는 씨앗이 나뉩니다. 조건을 맞추지 않으면 발아가 안 되거나 곰팡이와 실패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어떻게 확인할까? 실험과 문헌 기준으로. 광발아 빛 필요 투명 덮개 조명 아래. 암발아 빛 차단 키친타올 덮기 암막 상자. 중립발아 빛 상관없음 자유로운 환경 가능. 사례 중심 설명. 상추류, 치커리류, 케일, 루꼴라 같은 샐러드 채소는 대부분 광발아입니다. 이 아이들은 빛을 보면 깨어날 준비 완료 하고 튀어나와요. 반면 비트, 뉴비트, 스테비아, 알타리무 같은 아이들은 암발아라. 빛이 들어오면 오히려 움츠러들고 발아를 멈춰버려요. 그리고 공심채, 청경채, 시금치, 아이스플랜트처럼 빛의 영향을 받지 않는 작물들은 중립발아로 분류됩니다. 이 아이들은 환경이 맞으면 언제든 발아할 수 있어요. 실전 적용 팁. 광발아 LED 조명 아래 투명 뚜껑 14시간에서 16시간 광주기 유지. 암발아 조명 차단 키친타올로 덮거나 암실 활용. 중립발아 LED 사용 오암실 모두 가능. 온도와 습도 유지가 핵심. 작물별 발아 조건을 정확히 알고 준비하면 발아 실패를 줄이고 뿌리가 더 튼튼하게 나오며 초기 성장이 안정됩니다.